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오늘은 풀옵션을 가진 더케이나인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뭐 전체적인 차량 관리 상태 아주 깔끔하면서 대형 세단인 만큼 기본적으로 안전성이나 내구성 면에서도 뛰어난 오늘의 차량 더케이나인 삼 점 팔 그랜드 플래티넘입니다. 최상위 등급 가지고 있는 만큼 다양한 기능들 탑재가 되어 있겠고요. 후석에는 듀얼 모니터 그리고 브이아이피 옵션까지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뭐 사고 이력이나 용도 이력도 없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더케이나인 찾으시던 분들께는 자신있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차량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더케이나인 바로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이천십팔 년 오월 등록 이천십구 년형의 더케이나인입니다. 그랜드 플래티넘의 최상위 등급으로 풀옵션 되어 있겠고요. 단순 교환이나 누유, 침수 문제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되겠습니다. 또한 오 년 십이만 킬로미터의 신차 warranty 남아 있으면서 개인 신조의 차량으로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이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 오늘의 더케이나인 전면부부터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일공오에 이이칠삼 번입니다. 이 차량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차량 번호로 문의를 주시고 허위 매물 없이 이 차량 그대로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상태 보시게 되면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이 되어 있겠고요. 가까이서 보시면 이 헤드라이트의 상태도 깨짐 없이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의 범퍼나 하단 쪽 그릴 상태들도 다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겠고요. 반대쪽에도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되어 있으면서 이 더케이나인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turn signal 램프도 적용이 되어 있겠는데요. 이 전면부뿐만 아니라 후면 쪽에 있는 리어 램프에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러운 유동적인 이미지의 램프도 보실 수 있겠고요. 상대 차량이 내 차량 방향 전환하는데도 시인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할 수 있는 그런 세세한 포인트까지 가져가 보실 수 있겠습니다. 실내는 아까 말씀드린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더욱더 깔끔한 실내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turn signal 램프는 작동을 꺼보도록 하고 제가 전면부부터 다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중앙에는 멋스러운 그릴 자리를 잡고 있으면서 가까이서 보시게 되면 그릴 쪽도 깨짐 없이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놓았고요. 중앙 부분에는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 그리고 전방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위쪽 상단부의 외장 상태 한번 보실 텐데 블랙 body다 보니까 스톤 칩이나 찍힌 것들 눈에 띌 수 있겠지만 이번 차량 그런 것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 놓았고요. 옆쪽에 프론트 휀다 부분도 문제없는 외장 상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휀다 쪽에 엠블럼 보시게 되면 에이더블유디라고 되어 있겠는데 이번 차량 대형 세단인 만큼 사륜구동 탑재가 되어 있어서 더욱더 안전한 주행감까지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바로 밑에 하단부에는 십구 인치 휠 적용이 되어 있겠고요. 이번 차량 제가 휠 복원도 전체적으로 마무리를 해 놓았기 때문에 깔끔한 휠의 상태까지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컨티넨탈 타이어로 되어 있으면서 타이어 tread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주행에도 이상이 없는 상태 되겠습니다. 네, 옆쪽에 외장 상태도 한번 비춰드리게 되면 이렇게 위쪽에 사이드 미러라든지 하단부, 그리고 상단부의 필러나 루프 부분도 이렇게 상품화할 때 꼼꼼하게 체크를 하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외장 상태 보실 수 있겠고요. 이번 차량 제가 자신 있는 컨디션의 차량이라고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문제없는 외장 상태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랜드 플래티넘인 만큼 고급 옵션이기 때문에 당연히 ghost door closing 탑재가 되어 있겠는데요. 이렇게 문이 살짝 덜 닫히게 되면 자동적으로 닫아주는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석에 마련이 되어 있어서 편리한 기능 잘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 넘어와서는 아까 보여드린 엘이디 리어 램프 잘 작동을 하고 있겠습니다. 양쪽으로 잘 탑재가 되어 있겠고, 이제 후면부의 외장 상태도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상단부의 트렁크 모습, 그리고 하단부 범퍼까지 전혀 찍히거나 깨진 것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 놓았기 때문에 외장 상태들은 정말 걱정 없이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이번 차량도 당연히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드럽게 트렁크가 열리고 있는 모습이고 위쪽에는 버튼까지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안쪽에 트렁크 공간 상태는 뭐 넉넉하게 짐 실으실 수 있는 쾌적한 공간이겠고요. 뭐 실내 상태 또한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고급 세단에 들어가는 메탈 플레이트의 포인트까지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걱정하시는 침수 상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이렇게 맨, 맨 밑부분에 이런 하단 부분도 침수 상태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놓았고요. 뭐 상품화를 통해서 더욱더 깔끔하게 만들어 놓을 수는 있겠지만 이번 차량 정말 제가 거짓 없이 침수 상태나 전손 상태에 없는 깨끗한 차량이라는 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그러한 부분들 의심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많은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반대쪽으로 넘어와서는 이렇게 측면부의 외장 상태도 마찬가지로 완전 무사고 차량인 만큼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놓았고요. 뭐 비대면 거래나 탁송 거래 당연히 가능하기 때문에 갔을 때 문제 없는 상태 그대로 비춰드리기 위해서 더욱더 꼼꼼하게 준비를 해서 제가 직접 배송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홈서비스 부분들도 많은 이용 부탁을 드리겠고, 이렇게 전체적인 차량 상태 한번 둘러보게 되셨는데 외장뿐만 아니라 실내의 상태들도 아주 깔끔하면서 상위 등급이기 때문에 다양한 기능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안쪽에 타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더케이나인 앞좌석에 한번 타보았습니다. 탑승하셨을 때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들 느껴보실 수 있겠고 다양한 기능들 눈에 들어오고 있겠는데요. 도어 트림 쪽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상단부에는 전동 메모리 시트 탑재가 되어 있겠고요. 하단부에는 기존의 크렐 사운드가 아닌 렉시콘 스피커로서 더욱더 훌륭한 음질까지 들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트 부분 보시면 그랜드 플래티넘에서는 퀄팅 나파 가죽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러운 질감과 깔끔한 관리 상태까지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형 플래그십 세단인 만큼 좁지 않은 넓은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겠네요. 그리고 중앙부의 센터 fascia 부분 보시게 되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겠고 전체적인 기능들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것까지 확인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차량키 한번 말씀드리면 스마트키 두 개, 그리고 카드키 한 개로 차량 키도 총 세 개로 마련이 되어 있겠고요. 엔진 미션 상태부터 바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차량 신차 보증 남아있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입고 후에 기본적인 점검 통해서 엔진 미션 건강하다는 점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런 모든 부분들 시운전 가능하시니까 꼭 직접 타보시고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주행거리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네, 총 주행거리 팔만 팔천칠백육십 킬로미터입니다. 총 주행거리 약 팔만 팔천 킬로미터로 나와 있겠고요. 오 년 십이만 킬로미터의 신차 warranty 남아 있으면서 이 케이 나인 내구성 아주 좋기 때문에 더 많은 주행에도 이상 없는 대형 세단입니다. 가격 자체도 제가 동급 시세 대비해서 정말 저렴하게 내놓았기 때문에 이번 차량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정말 좋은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플래티넘 쓰리부터 그랜드 플래티넘 이렇게 상위 등급에 변경이 되는 슈퍼비전 클러스터로 나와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화면도 조절을 해 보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뭐 테마 부분도 변경하시면서 다양한 계기판 화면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도 되어 있기 때문에 좌측과 우측의 사각지대 영역까지 이렇게 계기판에 나타내주는 옵션이 되어 있어서 방향 전환 하실 때도 더욱더 도움이 되는 옵션 마련이 되어 있겠고요. 상단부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숫자로서 나와 있는 부분인데 전방 주시하실 때 내비 정보나 안전 정보 모두 연동이 되기 때문에 운행하실 때도 편안한 옵션까지 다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하단부의 핸들 상태로는 뭐 상단부부터 하단부까지 전혀 까짐없는 깔끔한 상태이고요. 이 더케이나인의 핸들에는 우드 포인트까지 주었기 때문에 더욱 고급스러운 핸들의 모습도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핸들 오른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차간거리 제어 버튼 나와 있겠고요. 옆쪽에는 미디어 조절할 수 있는 패널까지 나와 있겠습니다. 그럼 중앙부로 넘어와서는 이렇게 안쪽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닌 팝업 형태의 내비게이션 십이 점 삼 인치의 넓은 화면으로 나와 있겠고요. 풀터치 당연히 가능하기 때문에 다양한 부분들 터치로서 조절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메뉴들도 부드럽게 조작이 가능하겠고요. 하단부에는 뭐 미디어 패널 그리고 공조 패널들 다양하게 나와 있겠습니다. 공조 패널 바로 윗부분 블랙 버튼 보시게 되면 운전석, 조수석 양쪽으로 삼 단 통풍 열선 시트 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조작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정상적으로 다 작동을 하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하단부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 시스템 되어 있으면서 이번 케이 나인 전자식 기어 노브 마련이 되어 있겠고요. 바로 하단부에는 내비게이션 화면들 조절할 수 있는 디아이에스 버튼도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 바로 위쪽에는 view cam과 리어 커튼 그리고 전방 센서까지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버튼 세 가지 되어 있겠고, 이번 차량 당연히 고객님들께서 항상 필요로 하시는 인기 많은 옵션인 around view 장착이 되어 있겠습니다. 이렇게 후진 기어를 넣게 되시면 꽉 찬 화면에 around view 시스템 보실 수 있겠고요. 후방뿐만 아니라 전방의 모습들 그리고 왼쪽에 있는 버튼들 통해서 다양한 원하시는 화면들 느껴보실 수 있으니까 주차하시거나 주행하실 때 정말 화면 깔끔하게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바로 위쪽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되어 있겠고요. 천정의 모습들도 고급 스웨이드 소재로 되어 있으면서 비흡연의 차량으로 가져왔기 때문에 쾌적한 실내까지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앞좌석에 있는 다양한 기능들 한번 설명을 드려보게 됐고요. 후석에는 브이아이피 옵션, 듀얼 모니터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기능들 살펴보러 뒤쪽으로 넘어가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케이나인 후석에도 한번 타보았습니다. 실내 관리 상태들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 살펴보실 수 있겠고요. 후석 또한 퀄팅 나파 가죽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질감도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armrest 부분도 해짐 없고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 잘 되어 있겠고요. 도어 트림 쪽부터 한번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상단부나 하단부까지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후석에는 수동 sunshade 커튼 되어 있기 때문에 프라이버시 보호라든지 열차단 기능까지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에 보이는 듀얼 모니터 통해서 뒷좌석에서 심심하지 않게 뭐 내비게이션이라든지 다양한 미디어 부분들 조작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그럼 브이아이피 옵션이 추가된 armrest 기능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위쪽에는 공조 패널 나와 있겠는데 조작을 해보시면 바로 앞쪽에 화면으로서도 나타내주기 때문에 풍량이나 온도들 확인하시면서 편하게 조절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그 공조 패널 바로 밑쪽에는 삼 단 통풍 열선 시트도 추가가 되어 있겠습니다. 뭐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통풍 시트 전체적으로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겠고요. 하단부에는 아까 보여드린 듀얼 모니터 조절할 수 있는 디아이에스 버튼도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브이아이피 옵션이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바로 밑쪽에는 수납함이 아닌 스마트폰 무선 충전할 수 있어서 후석에서도 편한 기능들 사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바로 옆쪽에는 컴포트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내가 앉아있는 좌석의 시트를 개별적으로 조절을 해보실 수 있고 rest 기능을 통해서 더욱더 편안한 공간 자동적으로 마련이 가능한데요. 이 프론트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수동적으로 바로 앞쪽에 있는 시트 조절까지 가능하시겠습니다. 이렇게 각도 조절을 하신다든지 좌석의 위치 조절 가능하시기 때문에 손님분들이나 가족분들 타셨을 때 더욱더 넓고 편안한 공간까지 마련을 할 수 있는 패밀리 세단으로서의 역할도 가능한 더케이나인 되겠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실내 모습들 둘러보셨고요. 영상으로 보실 때에도 깔끔한 실내 모습 보실 수 있겠지만 직접 보시게 되면 정말 관리 상태뿐만 아니라 차량의 성능까지 뛰어나기 때문에 더욱더 매력적인 더케이나인이었습니다. 뭐 걱정하시는 엔진 미션 상태도 아주 뛰어나면서 신차 보증까지도 남아있고 기본적인 정비와 점검 완료를 해놓았습니다. 뭐 더케이나인의 최고 등급 중에서도 뛰어난 컨디션을 가진 차량을 삼천 중반에 더욱 저렴한 시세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면서 다음 가격 정리 영상 넘어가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차량 어떠셨습니까? 부족하지 않은 옵션들 그리고 깔끔한 관리 상태로 정말 흠잡을 곳 없는 더케이나인이었습니다. 또한 연식이나 주행거리 아주 괜찮으면서 신차 보증까지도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운행해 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는데요. 사고 이력이나 용도 이력도 없는 깔끔한 더케이나인 판매 가격부터 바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클린카 판매 가격 삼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삼천칠백구십만 원에 더케이나인 정말 깔끔한 차량 빠르게 판매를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문의 주셔서 꼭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양한 차량들도 많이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이렇게 또 날이 지나면 월드컵이 또 시작이 되는데 다들 응원 많이 하셔서 꼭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